이제 딱 일주일 남았거든요, 한국 가는 게. 그래서 오늘은 폴란드 그릇을 좀 보러 가볼 겁니다. 일단 첫 번째 집입니다. 어, Dzień dobry. 그릇 가게에 처음 들어갔더니 정말 눈 돌아갈 정도로 예쁜 것들이 많더라고요. 디자인도 다양하고 도자기 종류도 엄청 많았어요. 그냥 주방에서 볼 수 있는 그릇들은 다 있다고 보면 되겠네요. 저는 오늘 할머니 할아버지께 선물할 커피잔을 사러 왔어요. 근데 접시 종류가 화려하고 예쁜 것이 많아서 커피잔은 뒷전이고 일단 구경하기 바빴습니다. 이런 접시는 어, 요 정도 크기인데 하나에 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. 디자인별로 가격표가 다 다르게 붙어 있어요. 대체적으로 무늬가 화려하면 비싸고 좀 심플하면 상대적으로 저렴해요. 저는 이 친구들로 골라봤습니다.
구경을 너무 오래 했나 봐요. 해가 지고 있네. 짠! 샀습니다. 커피 잔. 이렇게 <laughs> 든든하게 포장을 해주셨어요. 와, 노을 진짜 예쁜데요? 길을 걷는데 이런 게 적혀 있어요. 그리고 여기 <laughs> 바퀴가 이렇게 잠겨 있어. 이 사람 뭘 잘못했길래 이러지? <laughs> 두 번째 포터리 가게예요. 들어가서 봐볼게요. 전 여기서 엄마 선물로 작은 꽃병이랑 아빠 선물로 장식품을 사고 이제 세 번째, 어, 가게로 왔습니다. 근데 여긴 좀 작아 보이는데 둘러볼게요.